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 기념 식전 공연으로 지체장애인협회 아산지회 하모니 합주팀 여러분들의 멋진 공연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공연입니다. 시각장애인협회 한울타리 밴드 여러분들의 공연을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청년 이순신 미래를 그리다. 영원한 이순신의 도시 아산 성 이순신 축제. 장군의 후예들이 펼치는 군악이라는 페스티벌. 이순신 장군을 테마로 과거와 미래를 잇는 문화예술 특별 공연.
장애인 인권헌장. 장애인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장애인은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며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여 자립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국가와 사회는 헌법과 국제연합의 장애인 권리선언의 정신에 따라 장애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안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을 이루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여건과 환경을 조성하여야 한다.
하나, 장애인은 장애를 이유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및 문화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둘, 장애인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소득, 주거, 의료 및 사회복지서비스 등을 보장받을 권리를 가진다.
장애인은 다른 모든 사람과 동등한 시민권과 정치적 권리를 가진다.
넷, 장애인은 자유로운 이동과 시설 이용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받아야 하며 의사표현과 정보 이용에 필요한 통신, 수어통화, 자막, 점자 및 음성도서 등 모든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를 가진다.
다섯, 장애인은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하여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라 필요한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여섯, 장애인은 능력에 따라 직업을 선택하고 그에 따른 정당한 보수를 받을 권리를 가지며 직업을 갖기 어려운 장애인은 국가의 특별한 지원을 받아 일하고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받을 권리를 가진다.
일곱, 장애인은 문화, 예술, 체육 및 여가활동에 참여할 권리를 가진다.
여덟, 장애인은 가족과 함께 생활할 권리를 가진다. 장애인이 전문시설에서 생활하는 것이 필요한 경우에도 환경이나 생활 조건은 같은 나이 사람의 생활과 가능한 한 같아야 한다.
아홉, 장애인은 사회로부터 분리, 학대 및 멸시받지 않을 권리를 가지며 누구든지 장애인을 이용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여서는 안 된다.
열, 장애인은 자신의 인격과 재산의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법률상의 도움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열하나, 여성 장애인은 임신, 출산, 육아 및 가사 등에 있어서 생활에 필요한 보호와 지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열둘, 혼자 힘으로 의사결정을 하기 힘든 장애인과 그 가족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열셋, 장애인의 특수한 욕구는 국가 정책의 계획 단계부터 우선 고려되어야 하며 장애인과 가족은 복지 증진을 위한 정책 결정에 민주적 절차에 따라 참여할 권리를 가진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장애인 대표
최선경,
최영진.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 기념 모범 장애인과 장애인 복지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 순서는 아산시장 표창 열두 분, 그리고 아산시의회 표창 세 분, 총 열다섯 분에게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산시장 표창입니다. 자, 먼저 황정대님이십니다. 장애인 공복상 표창패 수여를 진행하겠습니다. 표창패 충남지체장애인협회 아산시지회 황정대. 귀하께서는 장애인을 극복하고 많은 장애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었고 장애인에 대한 올바른 이해로 장애인 개선 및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그 뜻을 높이 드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아산시장 박경희 축하드립니다. 표창회 충청남도 지체장애인협회 아산시지회 박대근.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장애인 인식 개선과 복지 증진에 대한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그 뜻을 높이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아산시의장 김희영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대전대학교 한의과대학 정혜문. 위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성품이 바르며 표현심이 남달라 타의 모범이 되기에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아산장애인단체 연합회장 이창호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장애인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모든 분들께서 참여해 주신 데 감사를 드립니다. 푸르름달을 지나 세입달인 사월은 우리 모두의 희망과 새로운 소망으로 한 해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인 오늘 제사십사 회 장애인날 기념 행사를 축하드리며 오늘 행사에 축하와 격려를 하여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여 주신 박경귀 아산시장님과 김희영 의회 의장님, 이명수 국회의원님과 강훈식 보좌관님께서 대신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도의회 사랑하고 존경하는 장애인 가족 여러분, 오늘은 우리 미래를 위한 권익 옹호와 재활 의지를 다짐하고자 이렇게 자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아산시와 아산시의회에서는 장애인 복지 개선을 위하고 각 분야별 지원책을 위한 많은 그 복지 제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 행복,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장애인 전용 온천 힐링센터 건축과 또한 아산시 장, 장애인복지관 신축, 그리고 반다비 체육관 등을 만들어 가시기에 전담 부서진에서 열심히 추진을 하시고 계십니다.
아산시에 거주하는 모든 장애인들에게 편견과 차별과 선입견을 버리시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이순신 축제에 어려운 장애인들을 축제에 초대하는 그러한 심정으로 배려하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아산시를 만들어주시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함께 오신 우리 장애인 동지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이라도 장애의 모든 시름을 저버리시고 즐겁고 유쾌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장애인의 날 기념입니다. 함께 가는 길, 평등으로 향하는 길, 바로 이 시간에 아산시에서 열렸습니다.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이가 있다라면, 우연찮은 장애가 생긴, 내가 장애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 사회에서는 그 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의료체계에 있어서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응체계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학교를 갔을 때 혹여 평등하지 않는 차별받는 그 곳에서 교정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가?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업 전선에 갔던 우리 장애를 가진 우리들이 제대로 된 소득을 받고 있고 일을 하고자 했을 때 일터는 어느 정도 있는지, 나이가 들어 나 혼자서는 살 수 없고 가족과 함께 누군가에게 의지를 해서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우리 가족에게만 치우쳐 있지 않은가. 장애를 가진 나도 힘들고 우리 가족도 힘들 텐데, 그러나 이 사회는 생활지도사라는 제도를 해서 여러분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산시에서 많은 인프라를 갖추고 집에 홀로 계시지 않고 함께 지역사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함께하고자 인프라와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나온 여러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마도 이런 공간과 프로그램을 기다리실 텐데 내년 이맘때쯤이면 지금보다 더 많은 곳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이 세상을 함께 그림으로